스산한 10월 할로윈의 달을 맞아 올해는 좀비들을 위한 특집을 연재합니다. 그럼 램스테이크 채널에서 준비한 걸어다니는 시체들의 2024년 지금부터 확인해보시죠. 브레인.
Deadly virus capable of contaminating the entire world has been released.
원래는 좀비 영화의 대부 조지 로메로 감독이 연출하기로 했으나 원작 게임의 느낌을 잘 살린 각본을 보고 흥행적인 요소를 더 가미하고 싶었던 제작자와의 마찰로 감독이 중도 하차하게 되고 폴 앤더슨 감독이 마무리하게 된 작품입니다.
Now and lead the whole human race.
그런 의미에서 전체 시리즈 중 비주얼과 연출이 가장 훌륭한 극장판 레지던트 이블이 되었네요. 꼭 봐야 할 첫 좀비 movie 레지던트 이블 1이었습니다.
Resident Evil.
잘못 배송된 미군 전사자의 시체가 담긴 드럼통을 두드리다 그만 드럼통이 터지면서 좀비가 깨어나 버립니다. 하는 수 없이 여러 토막으로 잘라 동네 장의사 친구에게 시체를 태우게 하지만 굴뚝을 타고 엄청난 가스가 새어나가고 옆 공동묘지로 스며들게 됩니다. 그때 공동묘지의 갖은 시체들이 일어나는데 가벼운 느낌과 코믹 호러로 제작된 위트 있는 좀비 영화를 찾는다면 바탈리언 시리즈 1, 2를 추천해드립니다. 죽은 줄만 알았던 왕이 섭정을 노리는 영의정 조학주에 의해 다시 살아나자 세자는 반역죄를 뒤집어쓰고 한양에서 조선의 끝으로 쫓겨나게 되고 그곳에서 굶주림과 역병에 의해 좀비로 변해버린 백성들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권력이다. 그래서 몰골이 끔찍한 괴물이 왔소. 어디 계시오? 3주가 뚫리면 이 나라 모든 곳에 역병이 퍼질 것이다.
이후 좀비들에게 쫓기며 역병의 비밀에 대해 파헤치게 되는데 당시 이색적인 복식과 김은희 작가의 탄탄한 이야기로 해외에서도 호평이 자자했다고 합니다. 한국 영화가 넷플릭스에 안착하는데 큰 역할을 한 작품 킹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월드워 Z입니다. 전직 유엔 재난조사관 제리는 가족들과 단꿈을 이루며 지내기도 전에 인류가 경험해보지 못한 바이러스가 터지고 급속도로 올라가는 감염의 원인을 알아내기 위해 다시금 유엔의 부름을 받아 이 세계적인 재난을 이겨낼 방법을 찾아 나섭니다. 다른 좀비 영화들과 다른 점이 있다면 엄청난 규모의 스케일과 스피드로 달려드는 무지성의 좀비 떼를 경험해보실 수 있다는 점입니다.
I'm coming back.
다소 끔찍하고 시원한 영화가 되겠네요. 오늘의 좀비 영화 모음은 여기까지고요. 지금까지 알파카였습니다. 궁금하신 사항이나 의견, 또 재밌는 영화를 알고 계신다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